뭔가 여기 왔으면 바다의 보물인 해물 좀 먹어야 되지 않아?
해물, 너 해물 좋아해?
이렇게 나 해물 완전 좋아하지. 해물 그리고 비싸잖아. 어.
그거는 식당에 가서 설명해 줄게. 가자, 가자.
Oh yeah. Oh yeah.
식당으로 출발!
대박.
<laughs> 잘했어.
<laughs> 우와.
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천국을 지금 보고 있어요.
네.
눈앞에서.
그래서 제가 오늘 설아 씨의 이름을 걸고 뭘 해야 될 게 있는데 <laughs> 제가 이제 정유나TV에서 먹방을 하도 자주 했더니 고맙게도 이렇게 또 광고가 들어왔어요.
네. <laughs> 뭐예요? 뭐 무섭게 왜 그래? 음. 음. 와, 진짜요?
그래서 이거 저희가 먹는 오늘은 사실 이거 돈 받고 먹는 거예요.
그래요?
이 맛있는 걸 돈 받고 먹을 수 있다니 설아 씨는 어떤 생각이 드나요?
웬일이야? 나 근데 이거 진짜 먹어도 되는 거야?
먹어도 되는 거죠. 이게 지금 4인 기준이고 보시다시피 굉장히 정말 해물 천국이에요.
오, 와, 너무 감동이다.
제 정유나TV를 보시고 또 이런 걸 맡겨주셨는데 그렇다고 해서 맛없는 걸 맛있다고 하지 않을 것이며 설아 씨의 이름을 걸고 <laughs>
네. 우리 선서하는 거예요?
네, 설아 씨 이름을 걸고 제가 맛평가를 진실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는 유나 씨 이름 걸고 솔직한 후기만을
<laughs> 저는 걸지 말고 우리 설아 씨 겁시다, 이왕이면.
말씀드릴 것을 맹세합니다.
아이, 그렇죠. 근데 이게 가능한 걸 가능하다고 해야 되는데 사실 이 정도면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gasps> 네네네, 맞아요. 그치, 그치. 이렇게 싱싱한 음식이 들어가는데.
예. 네네네. 예, 팔했던 친구.
와, 이거 살짝 뜨거운데 지금 제가 손으로 이렇게 잡았어요.
어머, 진짜 크다.
<gasps> 대박이죠? 우와.
<laughs> 꼬리가 딱 말아 올라갔어.
아, 이거 내가 지금 빨간 옷을 입어서 별로 묻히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해?
묻히네요. <laughs> 와, 진짜 대박.
와, 진짜 맛있겠다.
제가 저번에 처음에 우리 설아 씨 내려왔을 때 돈 아낀다고 정말 짜장면만 먹여서 올려보내가지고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laughs> 아니, 나 그때도 사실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
근데 이렇게 운이 좋게 또 이런 기회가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설아 씨를 찾았어요.
근데, 네네. 네, 너무 감사해. 나 진짜,
구독자분들이 우리 설아 씨 모셔다 계속 먹방하라고 하는 거 알죠?
정말요?
응.
와, 나 진짜 유나같이 좋은 친구 넣어가지고 이렇게 또 좋은 음식 먹고.
아이, 그게 아니고
아, 오늘 또 진짜 힐링하고 가겠다.
우리 설아 씨가 매력 있는 덕분에 정말 열화 같은 그 구독자님들의 그 성원에
먹어야지. 아직 안 익지 않았을까? 와, 오징어도 진짜 크다.
나는 못 참겠어. 한번 먹어볼래.
<laughs> 어떡해. 뭐부터 먹어야 돼요, 사장님? 뭐부터 먹으면 좋을까요?
진짜 크다.
와, 이거 보이시나요? 와, 근데 이게 카메라에 다 안 담긴다는 게 참 안타깝다.
그치.
이렇게 예쁜 게 내 눈으로 많이 담을게.
근데 여기가 딱딱한 거 보니까 살이 꽉 찰 것 같아.
<laughs> 와.
와!
우와, 우와, 웰컴.
대박! 고세? 갑자기? 와!
이건 뭐예요, 사장님?
이거 방금,
아까 랍스타
네.
네네네.
그쪽이 손질 드시기 편하게 손질해가지고 머리 쪽에는 저희들이 치즈구이를 해갖고 몸통을 그냥 드시라고 가져왔습니다.
네. 네네네. 어머.
아, 치즈구이. 이거 알이에요?
네, 맞아요.
어머.
아니, 그냥 먹어도 맛있을 텐데 이걸
어머.
예.
이렇게 또 조리까지 해주셨어요.
네, 살아있던 거였기 때문에 몸통은 그냥 드시면 맛있어요.
네네네. 아, 너무 맛있겠다. 네. 이걸 또 하나씩 먹어야죠. 와, 이거 봐.
와.
꽉 찬 것 봐, 살. 어떡해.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야, 이거 보기만 해도 너무
응.
살이 좀 더 부드럽죠?
맛있겠다.
아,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문어 안 잘라도 될까요?
아, 문어 지금 잘라주시고.
와.
문어가 지금 웬만큼 익었거든요.
대박.
너무 고맙다, 진짜.
이건 맛평가 필요 없는데? 먹어봐. 진짜 맛있어요.
맛있겠지?
와. 근데 이거 감독님 거 안 남길 것 같은데?
너무 죄송하다, 그러면.
이거 다 먹을 것 같은데, 느낌이?
오, 이렇게 쏙 빠졌어. 한 번에. 보이시나요?
와. 한번 먹어봐요. 진짜 막 팍팍 녹아, 애들이.
항상 나는 간장에 찍어 먹을까, 초장에 찍어 먹을까?
커봐.
초장? 오케이.
녹지? 난 전복 딱딱한 줄 알았는데.
아니야, 엄청 부드러워. 그러니까 우리가 바다의 보물을 먹고 있는 거라니까, 지금?
그렇지, 그렇지. 여기가 지금 온갖 바다에서 좋다는 건 다 와 있는데.
왠지 꼬시래기에 싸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쌈이라고 생각하고 싸 먹는 거야. 어때? 괜찮지?
좋은 생각. 맛있네. 입을 그렇게 딱 다 키워서 먹는다고? 와. 야, 이게 진짜 신선한 거다 보니까 똑똑 떨어져 나오네. 사장님 말씀처럼. 와, 푸짐하다. 이게.
너무 맛있다.
이거 양도 엄청나네요. 이거 지금 몇 개 주워 먹으니까 배불러지고 있어.
자, 문어를 묵은지에다 이렇게 쌌어요.
맛있겠다. 잘 씹어질지 모르겠지만.
먹어봐, 먹어봐. 와.
이것도 먹어보고 싶어. 이거.
근데 이거 두 개 다 우리가 먹어도 돼?
이게 치즈. 이게 뭐 들어가 있어요, 여기?
치즈 내장 먹어.
치즈. 뭔가 오독오독한 이 소리 뭐야?
<laughs> 기다려봐.
<laughs> 오독오독?
있어, 여기 뭐가. 여기에. 이거 완전 생선하고 치즈의 만남이네. 이렇게 떨어지네.
이거 TV에 응?
이거 알. 알.
와! 난 샐러드랑 같이 먹어야지. 조개 한번 먹고, 샐러드 한번 먹고.
그래, 너 조개 먹어. 난 이거 먹을 거야. 와, 나 이렇게 한 건 처음 먹어봐. 설아, 너 이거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어야지.
아, 그래?
먹을 수 있는 거야.
관절을 문지르면.
아, 진짜?
응. 와. 와.
난 무슨 과학 탐구 시간인 것 같아.
잠깐만, 살을. 이거 꽃게 먹을 때 그 살 같은 느낌도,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이 맛있는 걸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이렇게 살이. 아, 안 돼! 보이나? 너무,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맛있네.
와, 이거 그냥 먹는 거 아깝다. 여기다 밥 비벼 먹고 싶다, 진짜. 와, 드디어 대망의
우와, 여기 속살 봐봐.
그 살이에요.
이게 다 여기 한 발톱에서 나온 살이야.
치즈 너무 환상적이다.
어떡해, 구독자분들. 한 입에 꽉 찼어.
우리 너무,
여기에서 나온 거야.
우리만 너무 몸보신 하고 있어서 너무 미안하네.
펴야 되는데, 머무리. 오, 나왔어. 나왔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드세요. <laughs> 제가 양보할게요. 요거는 한 몇 마리 있거든요. <laughs> 그래놓고 나 먹는 거야. 또
네.
<laughs>
앙, 앙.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 응?
<laughs>
시청자분들 아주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너무 맛있다.
그거 다 들어간다고?
당연하지.
완전 무슨 뭐 요리 뭐 탑을 쌓았는데?
콩나물에 조개? 무슨 조개예요? 아, 가리비?
아, 이건 개조개.
아니, 게조개요?
개조개?
게.
게조개.
그거 맛있더라고.
봐봐. 그래? 먹어봤어 이미?
응, 어.
이렇게 커, 조개가.
응, 맞아. 껍데기는 조그만데 살이 엄청 커.
자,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야, 누가 보면 내가 너 굶기고 내려온 줄 알겠다, 야. 어? <laughs> 어? 나만 계속 먹어서 어떡해. 미안해서.
전혀 미안한 것 같지 않았는데.
정답.
맛있지? 진짜 맛있지?
미나리.
내가 꿀팁 알려줬다. 싸먹는 꿀팁.
그렇죠.
응.
뭐 벌써 가져갔구나.
<laughs> 벌써 가져갔지.
와, 미나리 다 싸먹으니까 향이 장난 아니네. 자, 전복.
그러니까.
전복을 싸서 먹어.
그래, 전복의 미나리가 진짜 환상의 궁합이야.
전복 이제 여기 또 있다, 전복. 내가 너 거야 하나 남겨놨어.
응. 환상이지, 유나야.
자, 이거 봐요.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응, 전복이야. 짠. 미나리하고 같이 먹으면 내가 볼 때 끝내줄 것 같아. 근데 너무 뜨거울 거 아닐까?
안 뜨거울걸. 자, 전복쌈.
아.
진짜 맛있어.
향이 있어, 향이.
나 아직 오징어 다리를 못 먹었거든.
많이 드세요.
네.
완전 신났어, 너무. 일단은 저희가 배부르죠?
아, 너무 배불러요.
이게 이렇게 양이 어마어마할 줄 몰랐어요.
응, 응.
지금 한 4인분을 시켰거든요.
응.
그래서 여기 남아있는 거는 저희 감독님들도 한 3분 따라오셨기 때문에 양보하는 거로 하고, 지금 뭐 설아 씨 제가 멈추지 않으면 안 멈출 것 같아요.
응.
<laughs> 그래서 감독님도 드셔야 되잖아요. 지금 저희 감독님 앞에서 좀 표정이 좀 많이 어두워요.
네. 음, 어.
네, 그래서 여기서 좀 그만 먹고.
<laughs> 어. 음. 그리고 지금 우리가 제일 맛있을 곳이기에 제일 맛있는 걸 먹었어.
응, 맞아, 제철로.
그래서 맛있는 평가를 할 수 있어.
맞아요. 진짜 맛있었어요?
아니, 나는 맛있었다 이런 건 너무 식상해요.
응. 응.
원래 통영이 제가 어디서 듣기로는 해산물의 보물들이 모인 곳이라고 들었어요.
응. 오.
네, 어디서 저 들었어요.
저 들었구나.
<laughs> 근데 진짜 딱 그거예요.
<laughs> 네. 맞아.
딱 보물들이 한 곳에 딱 모여가지고 와, 이걸 어디 가서 더 먹을 수 있을까?
네.
어디 가서 더 볼 수 있을까? 라는 그런 맛?
동원 해물 천국.
해물, 천국.
그러니까 지금 진짜 해물 천국이잖아요.
천국이야. 우리가 천국을 맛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맛도 딱 천국 맛이야.
해물의 천국. 응, 응.
그렇죠.
진짜.
뭔가 이렇게 밍해지는 맛이고, 저는 한꺼번에 다 여러 개를 빠뜨려 넣어놨으니까 얘네들의 개개인의 맛을 다 잃을 줄 알았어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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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개개인의 맛이 다 있어.
맞아. 다 특유의 맛이 있지, 당연히.
너무 신기해요. 너무 신기하고, 아, 일단은 먹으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건강해지는 느낌이었어요.
아, 정말. 내 피부 안 보여요, 지금?
아, 막 빛이 나요.
<laughs> 빛이 나죠.
예.
나 아까 되게 유나 씨 만날 때 손 살짝 찌들어 있었거든요.
빛이 나요. 아, 그렇지. 저는 이제 장마당에서 뭘 팔던 아주머니 한 분이 왔다 그랬는데 지금 아주 꽃다운 처녀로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 나 감독님께 너무 감사해요.
아, 네.
내가 질문 하나 할게요.
네.
구독자님들한테 정말 여기를 추천을 해주고도 욕을 안 먹은 아직 있는지.
네. 저는 아까 유나 이름 걸고 솔직한 후기를 말씀드리겠다고 했잖아요. 네. 걸고, 유나 이름 걸고 적극 추천드려요.
그러면 이제 설아 이름에 제 이름 걸고 올인.
정말. 네.
<laughs> 베팅해야죠.
<laughs> 우리 서로 손해보는 장사는 안 하기로.
<laughs> 하려면 크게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네.
올인으로.
네.
네, 정말 후회 안 하시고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네.
그래서 4인이 와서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통영에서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서울 경기도에 다 살잖아요.
네네네. 아, 못 먹어요.
처음 봤어요.
절대 못 먹어요.
이런 스케일을 처음 봤고, 좀 일단은 뭐 또 정유나를 이렇게 또 보시고 불러주셨으니까 너무 고맙고 또 이런 귀한 음식을 돈 받고 먹는다는 게 미안할 정도로 너무 귀한 음식이고 제 돈을 막 드리고 싶은 정도의 음식이 힘이 막 불끈불끈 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제가 느낀 건데 그냥 입만 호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근처가 너무 예뻐요.
뭐 아름다워요.
헉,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
맞아요. 여기가 스탠포드 호텔이 있거든요. 맞은편에.
전경이 그 바다가 확 펼쳐진 느낌에 식사 딱 하고 산책 한 바퀴 하고 오시면 뭔데요?
네. 맞아요, 맞아요. 나 아이디어 생각났어. 이거 먹었으니까 바닷물에 한번 몸 담가보면 어때요?
<laughs> 갈까?
근데 지금 좀 차갑나, 물이?
아니야. 네.
다음 편에요? 뭐 또 우리 감독님 다음 편 하나만 해야지. 그런데 나는 그건 상관없고 물에 한번 빠져보고 싶어.
<laughs> 네. 또 바다에 왔으니 바다에 발을 한번 담궈야겠죠.
에 담궈야죠. 어떻게 그러면 다 비키니 나오나요, 오늘?
네. 갑시다. 뭐든지요. 원하는 거.
뭐든지? 오, 비키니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여기 통영에 오시면 스탠포드 호텔이나 뭐 여기 주변에 묵으실 일 있으시면 동원 해물천국으로 꼭 오셔서 한번 맛보시고, 네, 저희 설아나 유나나 너무 맛있게 먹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정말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
네. 와주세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편에 바다에 한번 풍덩 빠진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또 만나요.
풍덩 빠질 수 있을라나?
네, 갑시다.
나는 안 빠질래. 설아 혼자 빠져.
<laughs> 얘는 항상 나를.